시즌 투 기본기 단원 정리 문제 이 번입니다. 집합 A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자, 요거는 좀 정리를 해봅시다. 먼저 이렇게 표현되는 거는 집합의 원소의 포함 관계인 거고, 이렇게 표시하는 거는 집합의 부분 집합 포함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거 좀 많이 헷갈리니까 여러분들 잘 정리해 보세요. 자, 집합 B가 있는데 어, 이렇게 쓰고 음, 이상하다. 잘 보세요. 공집합 기호까지. 자, 이렇게 써볼게요. 아, 집합 음, 하나 더 써볼까? 자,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음, 이렇게 써보자. 어, B라는 집합이 지금 굉장히 이상한 집합 원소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제일 앞에 있는 집합기호 그리고 제일 뒤에 있는 집합기호, 이거는 집합 B를 나타내는 집합기호고, 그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아무리 이상하게 생겼다고 하더라도 전부 다 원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B의 원소 포함관계를 한번 써볼게요. 잘 보세요. 자, 일, 어, 이렇게 집합기호 있는 이게 통째로 원소예요. 그래서 얘는 B의 원소이다. 그 다음 이도 B의 원소이다. 그 다음 일, 이 이것도 B의 원소예요. 아, 이렇게 집합기호가 있지만 B의 원소라고 쓸 수 있겠구나. 그 다음 일, 이, 삼도 B의 원소죠. 공집합기호도 B의 원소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숫자 일도 B의 원소예요. 어, 여기까지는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집합 B의 부분집합 포함관계를 한번 해볼게요. 음, 자, 모든 집합에는 공집합이 포함되죠. 그래서 공집합은 무조건 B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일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을 표현하려면 지금 얘가 다시 여기 한번 보세요. 어, 원소 상태잖아요. 그래서 부분집합으로 나타내려면 다시 겉에 집합기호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는 B의 부분집합이다. 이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부분집합이 만들어지려면 집합기호까지 써줘야 돼요. 아, 그런데 원소를 두 개 갖는 부분집합 한번 해볼까요? 얘랑 얘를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 그러면 일도 그리고 이도 갖는 부분집합. 그럼 이 상태에서는 지금 원소를 쭉 써준 거고, 다시 겉에 집합기호를 해주면 얘가 부분집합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뭐 해볼까? 요거 한번 해볼까요? 공집합이랑 일을 갖는 부분집합. 공집합 일을 갖는 부분집합. 집합기호 써주고 이렇게. 그쵸? 지금 왼쪽에 있는 요 부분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포함관계를 얘기하는 거랑 좀 많이 헷갈려요. 집합기호가 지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부러 이런 예를 들어봤고 여러분들이 이게 많이 헷갈린다는 거를 알아요. 그래서 어, 이거 적어놓고 다른 문제들에도 좀 적용을 해보면서 연습을 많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적었죠? 지울게요. 자, 그러면 이제 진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집합 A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이거 보인다. 이렇게. 얘는 집합 기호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원소라고 아까 얘기했죠. 그리고 공집합 기호도 어, 원소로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런데 일 번 문제는 일 번은 무조건 맞아요. 공집합은 A에도 포함되고 다시 공집합은 B에도 포함되고 공집합은 C에도 포함되고 공집합은 무, 모든 집합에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은 집합 A가 어떤 원소를 갖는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맞는 보기. 그래서 일 번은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해봅시다. 어, 이 번은 포함관계, 집합의 포함관계를 얘기하는 건데 얘가 A의 원소였었잖아요. 그런데 얘를 A에 포함된다라고 하고 싶으면 원소 자체는 포함할 수가 없어요. 집합 기호를 다시 써줘야지 부분 집합으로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도 맞아요. 자, 삼 번 해볼까요? 삼 번. 어, 일, 이, 삼은 A의 원소죠? 그래서 일, 이, 삼은 원소고 여기다 이렇게 집합기호 해주면 부분 집합이 돼서 A에 포함되는 부분 집합이 맞아요. 자, 사 번. 어, 사 번은 공집합 기호가 원소인가요? 그러네. 여기 공집합 기호 원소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공집합은 A의 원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 번이랑 일 번이랑 같이 잘 기억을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 번은 어, 이가 A의 원소였어요. 그러면 이가 A의 원소이다. 이렇게 쓰는 건 괜찮네요. 또는 이가 이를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을 A에 포함한다. 이렇게 써도 괜찮아요. 그런데 얘는 오 번은 뭐죠? 이는 A의 원소이다. 어, 어디에를 봐도 이렇게 생긴 원소는 없어요. 그냥 이가 있는 것뿐이지. 그래서 오 번은 틀린 보기. 정답은 오 번. 자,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조금 많이 헷갈리죠? 연습 많이 해야 돼요. 자, 이 번 문제였습니다.